네, 주말농부입니다. 어, 마늘밭에 또 오랜만에 왔는데요. 어, 저 벌써 이제 오늘, 오늘이 이제 사월 일일인데요. 사월 달에 됐습니다. 벌써. 어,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또 오늘 비료를 준비를 했는데, 자, 와서 이렇게 보니까요. 자, 이게 육종 마늘이에요. 한지형 마늘, 난, 난지형도 아니고요. 홍산 마늘 아닙니다. 예, 육종 마늘인데, 오리지널 육종 마늘인데, 어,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지금 작년에 비해서도요, 지금 날씨가 저희 이 주 정도 빠르게 지금 기온이 오르고 있거든요. 지금 벚꽃도 지금 빨리 폈고, 지금 벚꽃도 다 폈잖아요. 날씨도 지금 낮에는 뭐 이십삼 도, 이십오 도까지 막 지금 올라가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마늘도 생육이 굉장히 빨라졌습니다. 생각보다. 예, 작년하고도 비교를 해보면요, 지금 굉장히 많이 컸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도 굉장히 굵어졌고, 잎도 많이 올랐어요. 지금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평균적으로 일곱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일곱 개 잎이 나오는 건 뭐 지금 지극히 정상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대가 굉장히 많이 굵었습니다. 물론 뭐 물 관리도 잘 해주고 그동안 추비도 잘 해줘서 그렇겠지만 확실히 이제 기온, 기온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마늘 추비 주는 걸 이제 오늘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엔케이 복합 비료를 좀 그전에 줬던 거 이제 준비를 해놨는데, 어, 사실 이제 오늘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주려고 하고요. 삼 차 추비입니다. 저는 삼 차로, 어, 지금 주고 이월 마지막 주부터 해서 지금까지 두 번 줬고, 지금 이제 삼 주 전에 이제 이 차 추비를 줬는데, 마침 다음 주에 이제 또 비가 온다고 그래요. 다음 주 화, 수, 목 비가 잡혀 있어요. 이 마늘 비료 주고 나서 계속 비가 안 와서 매주 관수를 하긴 했는데 아직 안 녹고 이렇게 남아있는 애들이 있어서, 어, 계속 물을 주긴 했는데, 자, 추비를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왜냐면 지금 기온이 너무 많이 올라서 마늘도 생육이 굉장히 빨라졌고, 어, 더 추비를 늦추면 이 벌마늘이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어, 계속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자, 보세요. 요거 삼 주 전에 이 차 추비 줬던 건데 계속 물 주고 했어도 비가 안 오고 그러니까 안 녹고 아직도 알갱이들이 조금씩 남아 있어요. 예. 그, 그만큼 굉장히 오래 간다는 얘기인데, 추비를 늦게 주면 늦게 줄수록, 어, 얘네가 계속 이 비료를 흡수를 하겠죠. 그러다 보면은, 어, 적당히 이제 생장을 하고, 어, 이제 이 그 마늘 이제 통으로 이제 밑에 이제 뿌리에 있는 통으로 이제 영양분이 가면서 이제 통이 굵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또 계속 생장을 하면은 그 안에 있어서 이 차 생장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면 어, 마늘통 안에서 또 마늘이 생기는 그런 현상으로 이제 그걸 벌마늘이라고 그러죠. 마늘도 굉장히 작아지고 알이, 예, 굵직굵직하게 이제 커서, 어, 육종 마늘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벌마늘이 생기고 또 요 대안에서 또 그러다 보면 또 하나의 또 이제 줄기가 또 나옵니다. 예, 그런 현상을 많이 보시게 될 거예요. 자, 그래서 마늘 추비는 지금 이제 반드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됩니다. 예, 저도 지금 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 다음 주에 비가 온다고 그래서 조금만, 아주 많이는 아니고 살짝만 이제 복합 비료로 뿌려주려고 하고요. 지금은 이제 요소 비료 주시면 안 됩니다. 저도 요소 비료는 이 차, 이월 말에 일 차 때 조금 섞어서 줬고, 요소 비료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식물들이 이 잘 크게끔 성장하게끔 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엽채류들 중심으로 많이 뿌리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구황작물 같은 경우 또는 구근류 이런 것들은 요소비를 계속 주게 되면은 그 알 크는 대로 영양분이 가야 되는데 계속해서 잎만 커지는 그런 현상이 벌어져요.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복합비료를 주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추비는 이제 끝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어, 작년만 해도 유월, 제가 유월 중하순쯤에, 거의 하순쯤에 이제 이 마늘을, 육종 마늘을 캤는데요. 난지역 마늘은 더 일찍 캐고, 어, 올해는 이렇게 이 상태면은 더 일찍 수확을 하게, 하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그게 이제 좀 우려가 되고, 어, 추비는 이제 끝마쳐야 될 시기고, 어, 더 이상 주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병충해 방제로 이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지금 이제부터는 지금 온도가 이렇게 이제 급격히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올 때마다 이제 그런 걸 봅니다. 이 혹시 뭐 병든 게 없는지 이렇게 좀 보면, 뭐 지금은 멀쩡은 한데, 제가 이제 전에 어, 한 이 주 전쯤에 또 저기를 줬잖아요. 그 제가 어, 또 농약도 좀 주고, 예, 특히 이제 살균제를 이제 줬죠. 왜냐면 뿌리 썩은 병이 이제 계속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고, 여기 다니다 보면 아직도 키가 작은 것들은 있어요. 다른 것들에 비해서 이렇게 이제 키가 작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유심히 보는데, 쟤네는 아마 씨앗이 잘못됐거나, 예, 그런 걸 거예요. 병이 걸렸거나 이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잘 보는 겁니다. 요렇게 이제 이런 것들은 작잖아요. 얘네, 예, 이런 거에 비해서 이거 뭔가 이제 문제가 있는 건데, 어, 어, 뿌리 썩은 병이 있으면 이게 이 줄기 쪽이 녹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현상들은 유심히 살펴보면서 뿌리 썩은 병이 걸린, 어, 마늘은 뽑아버려야 됩니다. 뽑아, 뽑는 게 제일 나아요. 저도 이렇게 다 심었어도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모든 게 다 잘 되진 않아요. 예, 뭐든지 그렇잖아요. 이런 것도 똑같이 심었어도 요거는 뭔지 몰라도 잘 안 크잖아요. 싹은 났는데. 그러니까 저런 것들 위주로 이제 아, 저게 이제 병이 걸렸나 안 걸렸나 이제 잘 살펴보고, 어, 다른 애, 다른 애들도 지금은 잘 크고 있지만, 예, 또 이제 잎마름병 같은 게 있는지, 또 줄기 쪽에 문제가 없는지, 이렇게 작은 애들은 어, 한번 뽑게 뽑아 볼게요. 지금 뽑히네요. 자, 이상하죠. 자, 보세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예, 처음에 싹은 났는데 뿌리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만져볼게요. 썩었어. 예, 말캉말캉한데 요 안에 이렇게 보면 썩었어요. 자, 이런 애들이 이제, 어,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버리고, 그러니까 이게 고자리파리 피해를 입은 건지 아니면 뿌리 응애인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방제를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 큰, 안 큰 애들은 살짝 잡아당겨 보면 쑥 빠져요. 봐봐요. 자, 신기하죠? 다 썩었습니다. 여기 말캉말캉해요. 그리고 뿌리가 없어요. 이렇게 정상적인 애들은 지금 뿌리가 안에 이만큼 굵게 그 깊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뿌리가 없고 문제가 있으니까 다른 애들 크는 거에 비해서 안 크는 겁니다. 예. 이럴 때 이제 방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저번에 해줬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안 해줄 건데, 자, 이렇게 안 크는 애들 살짝 잡아당겨 보면 알아요. 근데 이런, 이런 애들 쑥 빠지진 않거든요. 그러면 일단 지켜봐야죠. 예. 쑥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잡아당, 잡아당겼을 때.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이런 애들은 뽑아보면 백 퍼센트 문제가 있습니다. 자, 뿌리가 없습니다. 예. 얘는 마늘이 썩지도 않았어요. 썩지도 않았는데 뿌리가 안 나오는 거는 아마 종자 때, 예, 좀 문제가 있었거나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자, 그런 거 이제 좀 잘 유념해서 이제 살펴봐야 될 것 같고, 어, 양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파도 지금, 어, 똑같이 저도 이제 복합비료 주고, 어, 또 똑같이 이제 살균제, 살충제 할 때 주고 그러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대가 굉장히 많이 커졌습니다. 보세요. 예. 이게 뭐 거의 대파 수준 아니에요? 예. 물론 겨울 때 보온을 잘해서 된 그 어떤 그런 특징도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지금 얘네는 그 따뜻한 기온을 좋아하는 애들이라서 지금 알에 들으려고 이렇게, 예, 성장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다 가다 이렇게, 어, 다른 집분들의 마늘하고 비교해 보면 그 확실히 차이가 있는 거는, 어, 이 겨울에 보온 비닐을 잘 해줬기 때문에 제가 크는 속도가 훨씬 커요. 한 두 배는 큽니다. 다른 데하고. 어, 추비를 또 하고 안 하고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그런 부분도 이제 잘 봐야 되고요. 자, 조금 비료를 좀 주고, 어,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좀 살살, 예, 살살 이렇게 뿌려서 위에 그냥 이렇게 구멍 위에 이렇게 살살 조금씩 들어갈 수 있게만 하면, 예, 다음 주에 이제 비가 오고 나면, 예, 이 사이에서 조금씩 녹을 겁니다. 자, 저는 이제 마지막 삼 차 추비고요. 세 번 주는 건데 이번에는 많이 안 주려고 그래요. 이렇게 살살 조금씩만 주고, 지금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조금만 한 이 차 추비 때 한 이분의 일 수준, 예, 그 정도만 주고, 어, 올해 추비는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어쨌든 지금 고온 현상 때문에, 어, 추비도 추비지만 병충해 이제 지금 잘 봐야 됩니다. 예, 아마 그 충해보다는 병을 잘 봐야죠. 사실은 이런 애들은 지금은, 어, 비가 또 오고 나면 이 특히 이제 살, 그러니까 균들이 많이 활동할 가능성이 막 높습니다. 축축하면 어, 균은 습할 때 이제 서로 이 안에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진짜 잘 보여야 되고요. 풀 같은 거 잘 뽑아주는 게 당연히 좋고, 어, 다른 분들, 어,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은 어느 정도 지금 컸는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지금 중부지방이거든요. 중부지방에서 지금 육종 마늘이 이 정도 크기를 컸다는 거는 확실히, 어, 뭐 이 날씨, 그러니까 이 사월 기준으로 봤을 때 정상은 아닌데, 어, 하여튼 뭐 좀 관리를 잘 하면서 병충해 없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이 개월 정도가 이제 앞으로 이제 쑥쑥 커나갈 때도 때고요. 이제, 어, 구 쪽으로도 이제 점점 점점 비대해지면서 커, 커나갈 거기 때문에, 어, 그 기간을 좀 잘 보면서, 예, 살균제, 특히요, 살균제, 예, 뿌리응애, 뿌리 썩은병, 노균병, 예, 균핵병, 예, 이런 거 잘 보시고, 예, 추비를 충분하게 잘 주셨다고 하면은 잎마름병이나 이런 건 없을 거예요. 보통은 그 복합비료에 다 이 영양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칼슘이 부족하면은 잎마름병이 나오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금씩 이렇게 끝이 마른 것들은 겨울을 나면서, 어, 탔던 애들이 이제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아주 지극히 정상이고요. 새로 나오는 잎들까지 타들어간다는 어떤 그런 느낌이 들면 그거는, 어, 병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꼭 농약을 잘 치셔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유기농은 어렵잖아요. 예. 자, 지금까지 간략하게 이제 마지막 추비 해야 되는 부분과 앞으로 다가올 병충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지금 아주 오늘도 이십오 도 정도로 올라가서 굉장히 더운데, 이 마늘이 고온 현상에서 이 균들이 빨리빨리 이제 번져나갈 수 있는 아주 시기적절한, 어, 시기라서, 어, 병충해 예방도 꼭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에 또 마늘 또 얼마나 컸는지 계속해서 성장하는 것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